괜찮나요? 오!
어허. 어허.
하트 삼 종 세트 바로 가나요? 드실 거예요? 사탕? 네. 네, 살짝 두겠습니다, 제가. 예.
근데 고양이 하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고양이 하트는 자, 요렇게 해서 고양이 귀 만드는 거죠, 이렇게. 맞죠? 네. 이렇게 해서 자, 보세요. 이렇게 고양이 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고양이 귀.
어, 아, 하트.
네.
아.
맞아요. 네. 제가 마이크를 좀 들어드릴까요?
어, 네.
네. 자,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 볼하트, 고양이 하트, 근육 하트 삼 종 세트. 출발합니다! 음. 어. 마지막. <laughs> 오, 네. 어떻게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? 자, 그렇다면은 저희 미션 성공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오, 성공입니다. 네. <laughs> 아, 이게.